코인을 예치를 하면 고객들을 대상으로 원금을 보장하고 또 업계 최고의 수익을 보장하겠다라는 식으로 광고를 했다가 결국 이것이 거짓말이라고 판단이 돼서 이제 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과정이었습니다.
삼키면 안 돼.
그리고 알려진 바에 의하면 지금 현재 8차 공판이 진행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피고인석에 있던 이 코인 하루인베스트 대표를 향해서 피해자라고 하는 그 가해자가 흉기를 들고 이제 달려가서 피고인을 가격했고 결국 이 피고인은 응급 후송이 되어 지금 뭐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긴 하지만
씹어야 돼. 씹어. 맛있지? 씹어. 아, 3초 주는 거야? 아, 맛있네?
예.
현재까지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법원에서 뭐 경험이 없으시더라도 뭐 언론 보도를 통해서 법원을 보시면은 뭐 검색대라든지 금속 탐지기라든지 그런 것들로 이렇게 수색하는 모습을 많이 시청자분들이 보셨을 텐데 이번 사건은 왜 이렇게 무기를 소지할 수가 있었을까요?
맛있어? 이건 잘 먹네? 삼키면 안 돼. 씹어야 돼. 3초 주는 거야? 아, 아,
네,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꽤 예전에 사실 법원에서 이런 일들이 발생 혹은 뭐 검찰이나 이런 공공기관에서 일종의 테러와 같은 일이 발생을 해서 사실 보안 시스템이 상당히 강화가 됐습니다.
맛있네. 응? 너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일반인이든 뭐 변호인이든 이 법정을 출입하기 위해서는 법원 내부에 있는 검색 시스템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 내용을 보시면 이제 그 금속을 탐지하는 그 금속 검색대를 지나가야 되고 또 담당 직원이
예.
맛있어?
이제 스캐너를 가지고 몸을 검색을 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소지하고 있는 가방 뭐 이런 물품 등을 검색대에 넣고 통과를 시켜서 검색을 하기도 합니다.
계속 먹네. 이거는 잘 먹네.
그렇다면 이제 금속이나 혹은 흉기 등이 검색이 됐다면 당연히 이런 사건이 방지가 됐을 거라고 보이는데
아빠 아린이 주고 3초 주는 거야? 아, 맛있다.
예.
문제는 이 그 가해자가 그 이용한 흉기가 금속으로 된 그런 칼이 아니라 세라믹으로 만들어진 그런 칼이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검색대에서 제대로 검색이 되지 않고 흉기를 소지한 채 법정까지 들어갔던 것으로 보이고요.
맛있어?
사실 지금 이게 8차 공판이다 보니까 이 가해자가 여러 번 이 재판에 와 있을 수 있고 이 검색대를 통과할 수 있는 물품이 무엇인지 어떤 소재의 물품이 통과할 수 있는지도 사실은 조금 시험해 보지 않았나. 그러다 보니 지금 법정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세라믹으로 만든 흉기는 거를 수가 없는 시스템인데 앞으로 유사 사례가 발생하지 않으리란 법이 없지 않습니까?
재밌어? 아, 먹어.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저도 사실은 뭐 법원을 왔다 갔다 하는 변호인이다 보니까 이번 사건이 무척 놀랍기도 하고
예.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변호인 혹은 뭐 다른 의뢰인들, 법원을 이용하는 분들 모두 사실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계속 먹지 마. 누르는 거야? 촉감놀이 제대로 하네?
사실 뭐 그런 지금 상황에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세라믹 흉기 같은 것들은 판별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검색이 되지 않기 때문에 향후 어떤 그런 대책이 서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은 하는데 다만 워낙 이 법원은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뭐 수백 명에서 수천 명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다 보니 일일이 개인적인 그런 검사를 하는 것도 사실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고 결국에는 기술적인 것들로 이런 방호 시스템을 조금 강화를 해야 될 상황으로 보입니다.
천천히 먹어, 천천히. 삼키면 안 돼. 천천히. 그래도 그건 잘 넘어가지? 맛있나 보네.
예. 법정에서 이런 흉기 피습을 했다면은 좀 더 가중 처벌을 받을 것 같기도 한데 일반적으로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맛있어? 이거 잘 먹네?
사실 일반적인 경우와 비교했을 때 분명히 법정에서 발생하는 사건에 대해서는 가중할 만한 요소가 있다고 봅니다.
여기 있네.
법원이야 대부분은 갈등이 있는 사람들이 오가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서 안전이 항상 확보가 되고 또 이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그런 안심을 하고 가야 되는 곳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이제 법을 또 판단하고 판결을 내리는 곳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런 중대 범죄가 발생해서는 안 되는 곳인데 그러한 곳에서 그리고 실제로 재판이 진행되는 중에 법정 안에서 이런 흉기를 소지하고 살인 미수 혹은 상해 행위를 했다는 것은 상당히 본인에게 불리하게 판단될 만한 요소라고 보입니다.
맛있네. 계속. 맛있어? 삼키지 말고 이렇게 씹어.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인 경우보다는 그런 점들을 조금 가중해서 판단을 할 것 같고, 물론 이제 구체적인 그런 행동 방식이라든가 혹은 그 전에 사전 계획이 있었는지 그런 것들을 따져서 이게 특수 상해냐, 그렇지 않다면 살인 미수냐 이 부분을 따져야 할 거지만 어느 경우로 가든 통상적인 경우보다는 보다 가중한 처벌을 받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맛있나 보네. 오, 잘 먹네. 박수! 그렇지.
네, 세라믹 흉기에다가 20cm 흉기를 옷 속에다가 숨기고 왔다는 거는 철저히 계획한 범죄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잘 먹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특히 발생한 곳도 법정이고 그 정도의 흉기를 가지고 들어왔다는 것은 사실은 이미 예전부터 범행을 계획하지 않았나, 이걸 우발적이라고 볼 만한 요소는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8차 공판이 진행되는 법정에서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사전에 이제 방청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조금 계획하지 않았나라는 의심까지도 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계획적인 범행이었다라고 판단할 여지가 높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먹어야지. 씹어야지. 알아? 많이 먹으면 안 되지. 천천히 씹어야 돼. 껍질 때문에 걸려.
예.
하나 먹고 다 먹은 다음에 먹어.
지금 이 세라믹 칼을 소지하고 이 대표를 공격한 가해자 범행 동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것으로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입출금 중단 사태 피해자 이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당시 사건을 다시 한번 구성을 해보자면 2020년 3월 이제 가상자산 예치업체라는 하루인베스트 코인 거래소가 이제 운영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당시에 이제 원금을 투자자들에게 보장을 하겠다, 그리고 최고 수익을 주겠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결국 총 금액 1조 4천억 원에 상당하는 코인을 예치를 했던 사건이고, 문제는 이것들이 거짓말이었다라고 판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맛있어? 야, 키는 거기다 왜 넣어? 그럼 먹어야지. 귀에다 왜 넣어?
또한 이런 경영하는 측면에서도 주먹구구식으로 운영이 됐기 때문에 결국 피해자들을 기망해서 편취를 한 것이다라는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귀에다 왜 넣어? 입에 넣어야지.
지금 정확하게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이 가해자는 당시에 이 금전적인 피해를 본 피해자라고 일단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뭐 묵비권을 행사하고는 있지만 어쨌든 법정에서 일어난 일인 만큼 혐의 입증에는 전혀 문제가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행위야 지금 목격한 사람도 많고 또 범행 도구나 수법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어떠한 고의를 가졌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굳이 그 가해자의 진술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추정을 하고 판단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사건으로 보이기 때문에 묵비권 행사 여부와 상관없이 범행에 대해서는 소상하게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잘 먹네? 천천히 먹어. 다 씻고 나서.
예, 다음 주제 살펴보겠습니다.
천천히.
하이브와 경영권 분쟁을 해왔던 민희진 전 대표가 어제 어도어 대표이사직에서 전격 해임됐습니다. 어도어의 공식 입장 지금까지 나온 거 뭐가 있습니까?
네, 어도어 측에서는 이번 민희진 대표이사를 이사회 의결로 해임을 하고 김주영 사내 이사를 신임 대표로 선임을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맛있네.
민희진 대표는 대표이사에서 물러나기로 했고 대신 사내이사직은 유지하면서 뉴진스 등의 그런 제작 업무에 대해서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입장이고요.
아, 줘야지, 여기 없어. 음, 음,
예.
사실 이에 대해서 또 민 대표 측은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 자기의 의사와 상관없이 의결이 진행이 됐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주주간 계약 위반 여지가 크다라는 입장을 밝혔고 또 한편 여기에 대해서는 어도어 측에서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진행이 됐다. 그리고 경영과 제작을 분리하는 운영 원칙에 따른 것이다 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민희진 전 대표가 강하게 반발하면서 또다시 법정 공방이 또 치열하게 이뤄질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맛있어?
네, 그렇습니다.
잘 먹네?
지금 민 대표 측에서는 일방적인 해임 결의다. 그리고 주주간 계약 위반 사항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여기서 말하는 이제 주주간 계약 위반 사항이다라는 점은 사실 민희진 전 대표와 이제 하이브 사이에 있었던 그 계약을 말하는 건데, 그 계약에서는 주요 내용 중에 하나가 일정 기간 동안 민희진 전 대표의 임기를 보장하는 의결권 행사를 통해서 그 임기를 보장한다는 내용이 들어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이사회 결의에서 대표이사에서부터 해임을 한 것은 이 계약 내용을 위반한 것이다라는 주장인데요. 문제는 지금 하이브 측에서는 또 이 계약을 해지했다. 그리고 해지했기 때문에 그 해지한 것을 확인하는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주간 계약의 효력이 인정이 되느냐 혹은 해지가 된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법적인 다툼이 치열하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민 전 대표 뉴진스 프로듀싱 계속한 것도 협의된 바가 없다고 하는데 지금 선택할 수 있는 법적인 선택지 뭐가 있겠습니까?
사실 지금 이사회 결의에 대해서 문제를 삼기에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사회 결의에 적법한 그런 절차가 준수가 됐다라고 한다면 그 내용에서 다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렇다면 결국 이 하이브 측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것도 한번 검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는 되면 안 되지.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주주 간의 계약이 현재까지도 효력이 유지되고 있다면 민 전 대표 입장에서는 그 계약 내용을 하이브 측에서 위반했다.
이제 안 먹지? 먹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손해배상을 하라. 이런 내용의 소송이 진행될 수 있고, 이미 진행 중인 그런 계약 해지 확인 소송에 있어서도 이 부분은 중점적으로 다투어질 것 같습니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다 먹었어? 또 먹을 거야? 아.
그 민희진 전 대표 입장에서는 이 주주간 계약이 만약에 사라지게 되면 1,000억 원대 풋옵션도 덩달아 없던 일이 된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왜냐하면 해당 계약서에는 그 민희진 전 대표의 임기를 보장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사실은 풋옵션, 인센티브에 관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이 계약이 적법하게 해지가 된 것이라고 한다면 계약상 그런 의무를 이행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지게.
이제 끝났구나. 빠이빠이. 빠이빠이.